모르면 잡초, 알면 약초입니다. 윤홍일의 먹거리보감 시간을 보시게 되면 우리의 먹거리가 약이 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윤홍일의 먹거리보감 시간입니다. 자, 이제 여름도 다가오고요. 건강 또 챙기실 때가 됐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오늘은 정말 친숙한 한약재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녹용인데요. 녹용은요, 그늘에서 말린 사슴의 뿔을 말하는 거예요. 동의보감, 식농본초경, 본초강목 등 여러 한의학서에서 그 효능이 기록되어 있는 아주 오랜 역사를 가진 약재입니다. 동의보감의 녹용은 등뼈와 허리가 아픈 것을 치료해준다. 그리고 인체의 양기와 정혈을 아주 빨리 보충해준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녹용은요, 여러분들 아시는 것처럼 사슴의 뿔인데 피가 중력에 반해서 위로 솟구쳐 오르는 거잖아요. 그 오르는 상승의 기운, 양기를 끌어올리는 기운이 녹용의 기운입니다. 그래서 정말 좋은 약재이기도 하고요. 녹용은 방송에서나 그리고 뭐 인터넷 이런 데서 녹용에 대해서는 정말 많은 광고도 판매도 하고 있죠. 그런데 실상은요, 그 좋은 녹용에 대해서, 그 효능에 대해서 정말 모르고 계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효능도 모르실 뿐더러 이 녹용이 나에게 정말 맞는지 안 맞는지도 잘 모르고 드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그 좋은 약재가 내 몸에 들어왔을 때 독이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나에게 맞지 않으면 독이 될 수 있으니까요. 자, 여러분들 윤홍일의 먹거리보감 시간 잘 경청하셔서 나에게 득이 되는, 건강에 도움이 되는 녹용 섭취를 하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녹용의 효능은요, 면역력 강화입니다. 녹용은 예로부터 몸이 허하거나 기력이 약해졌을 때 몸을 보호해주는 대표적인 약재로 알려져 있죠. 녹용에 함유된 강글리오사이드라는 성분은 뇌 중추신경계와 모유에도 함유된 성분으로요, 세포를 활성화해서 각종 세균, 바이러스의 저항력을 높여주고, 판토그린 성분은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서 신진대사율을 높여줘서 면역력 강화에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두 번째 녹용의 효능은요, 갱년기 증상 완화입니다. 여성이 갱년기가 되면은요, 여성 호르몬이 줄어들면서 나타나는 감정기복, 열성 홍조, 두근거림, 관절통 등의 갱년기 증상을 앓게 되는데 정말 삶의 질을 저하시키기도 하고 동시에 건강까지 위협하게 되죠. 녹용에는 에스트론, 에스트라디올 등 여성 호르몬의 전구물질이 다량으로 함유되어 있어서 불안정한 호르몬의 균형을 잡아줄 수 있습니다. 갱년기시라면 갱년기 증상도 완화시켜 주지만요, 여성 호르몬의 감소로 인해서 우리가 체중이 증가할 수도 있잖아요. 이것까지 예방해 줄 수도 있고 혈관 건강에도 도움을 줄 수 있는 녹용 꼭 기억해 보시고요. 그리고 사실은요, 건강은 건강할 때 지키셔야 되거든요. 폐경기가 되기 전부터 마흔다섯부터 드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정말 중요한 녹용의 효능이 있는데요. 그게 바로 세 번째, 뇌기능 개선과 치매 예방에 좋다는 겁니다. 녹용에 다량으로 함유되어 있는 강글리오사이드 성분은 뇌세포 기능을 활성화시켜서 뇌기능 개선 및 치매 예방에 도움을 드립니다. 뇌 조직 내에 알엔에이 단백질 생성과 합성량을 증가시켜 뇌 발달을 돕기 때문에 성장기의 아이들과 집중력이 필요한 수험생, 건망증이 많아지는 중년, 치매가 걱정이신 어르신들까지 녹용의 효능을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녹용의 가장 중요한 효능 중에 또 하나가 있는데요. 그게 바로 성장 발육입니다. 우리가 아이들 중에 입이 짧거나 비위가 약해서 잘 안 먹고 못 먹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이런 아이들은 섭취가 부족하기 때문에 키가 작아요. 그리고 아프기도 자주 아프죠. 또 식은땀도 많고. 자, 이런 아이들에게는 녹용이 정말 좋은데요. 녹용은요, 성장 호르몬과 판토그린 성분이 들어있어서 성장기 아이들에게 정말 도움을 많이 줍니다. 뿐만 아니라 콜라겐, 칼슘, 마그네슘과 아미노산이 풍부해서 아이들의 뼈와 근육을 튼튼하게 해주니까 성장기 아이들이라면 녹용을 추천해드립니다. 녹용의 다섯 번째 효능, 항산화입니다. 정말 항산화, 항산화, 항산화. 녹용에도 항산화가 있습니다. 그런데 녹용의 항산화는 정말 특별합니다. 녹용 속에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는 판토그린은요, 항산화 효능이 정말 뛰어난데요. 백혈구와 적혈구를 만들어내는 조혈작용을 통해 항산화 물질의 분비를 촉진시켜 염증 물질 발현을 억제시킵니다. 그래서 노화를 막아줍니다. 조혈입니다. 녹용의 항산화는. 또 노화가 되면서 오는 골다공증 예방에도 정말 좋습니다. 그래서 어르신들 뼈가 약해지면 녹각도 드시잖아요. 그런데 녹용이 더 좋습니다. 이렇게 녹용의 항산화 효능 잘 활용하셔서 젊고 활기차게 삽시다. 자, 여러분들 이제 녹용이 정말 비싼 이유를 아셨죠? 고가인 이유는 효능이 정말 좋기 때문입니다. 면역력도 강화시켜주죠. 여성의 갱년기도 도와주죠. 그리고 성장 발육도 도와주죠. 뇌기능 개선과 치매 예방에도 좋습니다. 항산화용도 있어요. 조혈작용에 의한 항산화 정말 특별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렇게 정말 좋은 효능을 가진 녹용, 녹용을 잘 활용하셔서 또 건강해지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효능이 좋은 녹용은요, 또 오해와 진실이 많아요. 자, 녹용을 먹으면 아이들이 머리가 나빠진다, 그리고 살이 뒤룩뒤룩 찐다, 이런 잘못된 상식도 있는데, 자, 다음 시간에는요, 녹용에 대한 오해와 진실, 이걸 좀 더 파헤쳐 보고요. 그리고 복용법, 권장 섭취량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탄에서 꼭 찾아오세요.